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사일 토요일, 토요일 주말입니다. 즐거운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예레미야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경책하여 듣게 할 말, 경책하여 듣게 할 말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육 장.
일 절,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벳학게렘에서 깃발을 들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 옴이니라.
이 절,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을 내가 멸절하리니 목자들이 그 양떼를 몰고 와서 주위에 자기 장막을 치고 각기 그 처소에서 먹이리로다.
삼 절, 사 절,
너희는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일어나라. 우리가 정오에 올라가자. 아하, 아깝다. 날이 기울어 저녁 그늘이 길었구나.
오 절,
일어나라. 우리가 밤에 올라가서 그 요새들을 헐자 하도다.
육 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목책을 만들라. 이는 벌받을 성이라. 그 중에는 오직 포악한 것뿐이니라.
칠 절,
샘이 그물을 솟구쳐냄같이 그가 그 악을 드러내니 폭력과 탈취가 거기에서 들리며 질병과 살상이 내 앞에 계속하느니라.
팔 절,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구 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를 따듯이 그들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말갛게 주우리라. 너는 포도 따는 자처럼 네 손을 광주리에 자주자주 놀리라.
십 절,
하시나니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도다.
십일 절,
그것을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모인 청년들에게 부으리니 남편과 아내와 나이든 사람과 늙은이가 다 잡히리로다.
십이 절,
내가 그 땅 주민에게 내 손을 펼 것인즉 그들의 집과 밭과 아내가 타인의 소유로 이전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십삼 절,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십사 절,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십오 절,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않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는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그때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너희는 길에 서서
아멘. 십오 절까지만 봤습니다. 어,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유다 백성에게 북방에서부터 재앙이 임할 것이니 훈계를 받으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나 그들의 귀는 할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백성에게 거짓 평강을 외치는 백성의 지도자들을 하나님이 반드시 벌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일. 나는 임박한 재앙을 깨닫지 못한 채 거짓 확신에 도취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들어야 할 하나님의 훈계는 무엇입니까? 팔 절에 보게 되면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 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멸망한 것을 보면서도 남유다는 예루살렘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있으니 그래도 스스로 안전하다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착각이죠. 그러면서 그들은 생, 샘솟듯 끊임없이 악을 행하고 폭력과 탈취를 일삼으며 돌이키라 돌이키라 돌이키라는 하나님의 훈계의 말씀을 듣기 싫어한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벌받을 성이라고 마-, 말씀하시면서 북방의 대적에게 멸절되게, 어, 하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장차 받을 환난을 미리 알려주시며 훈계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이 성도의 특권이고 복인 줄로 믿습니다.
나는 임박한 재앙을 깨닫지 못한 채 거짓 확신에 도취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 내가 들어야 할 하나님의 훈계는 무엇입니까? 어, 아직도 우리는 이 세상이 안전하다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항상 북한과 저 러시아, 중국이 한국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이때에 행여나 우리가 한국 땅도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죄악 가운데 거하게 된다면 이 땅도 결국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또 개인적으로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불법을 행한다면 개인적으로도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어, 우리 교회 집사님 한 분이 정말로 믿음 생활을 좀 제대로 했으면 하는 집사님이 계시는데 어, 어제는 어, 대구에 갔다가 뇌경색으로 쓰러져서 그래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일구에 실려서 병원에 가서 심장에 어, 스텐트인가요? 뭐 쉐를 넣고 그리고 어, 안전하게 이렇게 병원에서 이제 나왔는데 어, 우리가 이런 경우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새 생명을 주신 줄로 믿고 정말로 믿음 가운데 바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집사님이 그렇게 깨달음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큐티하시면서 꼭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 저도 완벽하지 못하죠. 늘 그래서 우리는 회개합니다. 아, 이 번 봅니다. 내가 듣고 싶은 말과 듣기 싫은 말은 무엇입니까? 십 절에 보게 되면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니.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하자 선지자 예레미야가 다급하고 안타까운 심정으로 백성들에게 경고를 외칩니다. 경고의 말씀을 외치죠. 그러나 그들은 이를 귀담아 듣기는커녕 오히려 그 말을 욕으로 여기면서 예레미야를 오히려 핍박하고, 핍박하는 것이죠. 어, 이처럼 할례받지 못한 귀는 안전할 거야, 잘 될 거야 라는 기복의 말만 듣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다가올 환난의 소식은 듣기 싫어하고 책망의 말을 들으면 기분이 상하여서 반감을 하고 어, 불, 화를 내는 것이죠. 그러나 장차 임할 재앙의 소식은 반드시 내가 들어야 할 회개와 구원의 메시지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듣고 싶은 말과 듣기 싫은 말은 무엇입니까?
뭐 저도 목회자이긴 합니다만은 사실 내가 어, 잘못했다고 하는 말을 들을 때에는 기분이 좋지가 않죠. 그 당시에는 기분이 좋지는 않지만은 또 깊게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으려고 노력하죠. 우리는 어, 내가 듣고 싶은 말, 잘 될 것이다, 어, 안전할 것이다, 이런 말만 우리가 듣고 싶어 하진 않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어, 동일하게 지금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고 세상 것을 따라가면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 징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가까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 번 봅니다. 나는 어떤 탐욕이 가득하여 거짓 평강에 속고 있습니까? 내가 가족과 지체에게 진실한 사랑으로 전해야 할 말씀은 무엇입니까? 십삼 절 십사 절에 보게 되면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어, 하나님은 유다 백성이 하나같이 다 탐욕으로 가득하고 특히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모두 부패하고 거짓을 행한다고 말씀하고 계시죠. 지도자들은 평강하다 오 외치며 백성의 귀를 즐겁게 해줬지만 실상 그것은 거짓 평강인 것이죠. 우리나라도 정치인들이 저렇게 어, 우리 주변에 핵 무장을 하고 어, 북한이 이렇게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데 늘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는 것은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늘 깨어 우리가 기도하고 또 우리가 만반의 준비도 해야 될 줄로 생각합니다. 과거에 우리가 일제시대 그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임진왜란, 우리나라도 좀 국력이 좀 있어야 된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은 더 주님을 의지해야 된다. 그리고 어 우리가 거짓, 우리가 부정을 버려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죄사함 없이는 진정한 평강이 있을 수가 또 없죠. 무엇보다도 영적 지도자는 죄를 분별하여 사람들의 죄에서 돌이키게 할 책임이 있죠. 오늘날 목사들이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회개하라고 하면 성도들이 또 그렇게 좋아하는 성도가 별로 없죠. 그래도 우리는 날마다 아, 알게 진 죄, 모르게 진 죄, 우리가 회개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 목회자인 제가 이렇게 중한 책임을 가볍게 여기는 어, 사람을 반드시 벌하겠다고 경고하시는데 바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못한 것을 회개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복을 주시기도 하지만은 벌을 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오늘 우리가 늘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탐욕에 가득하여 거짓 평강에 쏟고 있습니까? 내가 가족과 지체에게 진실한 사랑으로 전해야 할 말씀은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께서 공생애 첫 번째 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우리가 천국이 없으면 예수 믿는 것은 다 헛것이죠. 진실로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회개하고 영원한 천국에 우리 가족들과 함께 이웃들과 함께 모든 지체들과 함께 어, 들어가는 축복을 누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조금만 방심해도 어느새 탐욕을 부르며 거짓 평강에 속아 넘어가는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리고 말씀을 듣고 깨달은 자로서 저의 죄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죄도 애통히 여기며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와 구원을 위한 말씀을, 말씀으로 듣고 전하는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모든 죄를 속량하시고 씻어주신 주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인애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인애하신 구세주여 함께 찬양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내일은 주일입니다. 큐티는 쉽니다. 섬기는 교회에서 예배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봉사를 통해서 마음껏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샬롬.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가 임박한 재앙을 깨닫지 못한 채 거짓 확신에 도취되어 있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들어야 할 하나님의 훈계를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내가 듣고 싶어하는 말만 듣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충고하고 경고해주는 그 말씀을 듣고 회개하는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 마음속에 욕심의 동물, 악력의 동물, 인생의 자랑, 탐심이 가득 차 있음을 주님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예수 피로 씻어주시고 이제는 주님 말씀 가운데 온전히 순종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그리고 가족과 지체들에게 진실한 사랑으로 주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사명을 또 목회자로서 잘 감당케 하여 주시고, 저희 수원방주교 모든 성도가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의 놀라운 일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